우리 이때 좋았는데, 우리 행복했는데, 어쩌다 우리 사이가 이렇게 멀어졌을까? 눈물 흘리면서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가고 싶다.
언니 먼저 헤어진 남자친구가 인스타 팔로우 먼저 끊어버리면서 제 부계정 스토리 확인하는 이유는 뭘까요?
인스타 스토리 확인하는 거는 다른 사람 스토리 보다가 모르고 니 거를 넘기게 한 거야. 스토리 같은 경우는 그냥 오른쪽 버튼만 누르면 샥샥샥 넘어가잖아. 그러다가 잘못 본 거야. 의미 부여하지 말고. 그냥 오른쪽 버튼 누르다가 재수없게 니게 딱 걸린 거지. 그런 거에 의미 부여하면 얘 소용없어. 맞잖아. 남 거 이렇게 자동으로 보고 있으면 그냥 넘어가. 그러다가 아, 뭐야 씨발. 그러다가 이제 팔로우 취소하는 거지. 나 얘 왜 팔로우 돼 있지? 그러다가 이제 팔로우 취소돼 있는 거지. 저랑 팔로우 안 돼 있어요. 너랑 팔로우 안 돼 있어도 돋보기 버튼 누르고 모르고 클릭한 거니까 걱정 마. 그래. 괜히 그런 것 때문에 훔쳐본 거 된다니까. 그 돋보기 버튼 누르면은 나랑 이제 내가 좋아하는 그런 사람 뜨잖아. 내가 뭐 슬라임을 많이 보면 슬라임 뜨고, 내가 뭐 여자를 많이 보면 여자 뜨고, 남자를 많이 보면 남자 뜨잖아. 거기에 그냥 우연찮게 니게 걸린 거니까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말해 뭐해. 관심 있었으면 벌써 연락 왔지. 다시 만나고 싶다고 내가 미안했다면서. 그러고 연락 오지. 아닌 거면은 그거 봤는데도 연락 안 왔다. 그럼 잘못 클릭한 확률 99.9%. 아직까지 남자한테 미련이 있네. 아직까지 미련이 있어. 미련이. 아휴, 어떡하면 좋니. 세상에 좋은 남자는 얼마나 좋은데. 그래, 친추 안 돼 있어야 하는 거 보니까 저분이 미련이 있겠지. 미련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 왜 아니겠어요. 그치? 남자는 단순해. 아직도 마음이 있고 좋아한다면 다시 연락하지. 여자들이나 이제 뭐 내 남자처럼 헤어지면 이 새끼가 뭐하고 잘 사나 그러고 한 번씩 이제 들어가서 생각나니까 훔쳐보지. 남자애들은 마음이 있으면은 진작에 연락 오더라. 그런 거에 또 미련 가져가지고 또 남자친구한테 연락해가지고 내 스토리를 왜 훔쳐봤냐 그러다가 이제 흑역사가 생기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말해 뭐해. 괜히 얘 너 내 스토리 왜 훔쳐봤어? 너 나 아직도 관심 있어? 그런 식으로 연락했다가 이제 개쪽 당하고 이제 이불킥 하는 거지 뭐. 나도 그런 적 있어. 난 지금도 가끔씩 한번 그래. 나랑 옛날에 헤어졌던 남자들은 뭐하고 살까 그러고 한 번씩 볼 때 있어. 거기다 먼저 팔로우까지 끊었으면 진짜 싫어서 그런 거 아니니? 그치. 웬만한 남자애들은 진짜 헤어져도 귀찮아. 그러니까 여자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남자친구랑 헤어지면 인스타 SNS 정리. 남자애들은 귀찮아서 나중에 정리. 나도 일단 누구랑 헤어지잖아. 그럼 인스타부터 정리해. 막 울면서. 우리의 추억은 이랬지.
우리의 추억은 이랬지. 그럼 사나는 추억을 되삼키면서 삭제도 안 하고 보관으로 하죠. 어떡해. 우리 이때 좋았는데, 우리 행복했는데 어쩌다 우리 사이가 이렇게 멀어졌을까. 눈물 흘리면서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가고 싶다. 어머, 나 이거 얘기하는데 지금 막 소름 끼치는 거 알지 지금? 소름 끼쳐 지금. 우리의 사랑이 왜 이렇게 멀어졌을까? 우린 왜 이렇게 된 걸까? 눈물 흘리면서 널 사랑해. 아직도 나의 마음 한구석엔 너밖에 없는데 넌 날 떠나가다니. 얘 얘기하는데 막 지금 닭살 돋고 난리도 아니야 막. 어우 소름 끼쳐. 그러다가 이제 한 달 뒤에 걔 여자친구 생기면 <laughs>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난 널 기다리고 널 사랑했는데 내 마음을 찢어놓고 도망가다니 이지랄하면서 비련의 여주인공 마냥 또 아우 눈물을 또 흘리면서 아우 얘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아우 지겨워. 아우. 말해 뭐해. 또 자기 혼자 헤어지면 비련의 여주인공이잖니. 아우 지겨워.